안녕하세요, 위로입니다. 스마트폰 사용하면서 문자를 잘못 입력해서 특정 부분을 지워야 하는데 손가락으로 컨트롤이 잘 안돼서 불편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특히 손가락이 크신 분들은 이럴 때마다 아예 지우고 새로 타자를 치는 경우도 많이 있을 텐데요. 이게 너무 불편해서 커서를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쉽게 가능한 방법이 있더라고요. 바로 스페이스 버튼을 눌러서 커서를 이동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타자를 친 상태에서 첫째 줄에 온점이 두 개 들어간 거를 하나를 지우고 싶어요. 엄지손가락으로 커서를 저기 옮기려고 하면 자꾸 다른 데가 눌려서 너무 불편한데요. 이럴 때 스페이스 버튼을 누르면 커서 이동이라는 화면이 나오면서 쉽게 커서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양옆으로도 옮겨지고 위아래로도 움직여요. 앞으로는 타자 지우지 마시고 스페이스 버튼의 커서 이동을 이용해보세요. 이상 위로의 꿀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